<laughs> Yes. 여러분, 목마 하면 안 된대요. 근데 그러면 <laughs> 뒤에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? 여러분이 지금처럼 계속 끝까지 놀아주면 제가 내려갈 수도 있고 물 뿌릴 수도 있고 하니까 의자에 올라간 친구들만 좀 내려와 달라고 하네요. 어, 말을 왜 이렇게 잘 들어? 어, 네, 여러분 말 들어줘서 고맙고요. 그래도 여러분 신나면 그냥 뛰어놀면 돼요. 알겠죠? 어차피 마지막 순서니까 여러분 안전 지키면서 최대한 신나게 놀아봅시다. 할 수 있죠? 아는 노래 나오면 다 따라 부를 수 있죠? Let's go!